오늘은 미국과 캐나다 관계에서 중요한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새로운 세금 법안, 일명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 캐나다 기업과 투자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법안은 높은 세금, 무역협정의 혼란, 그리고 수백만 캐나다인의 금융 불안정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법안은 미국 하원에서 간신히 통과되었으며 2024년에 도입된 캐나다의 디지털 서비스 세금과 같은 외국 세금을 겨냥한 보복 조치인 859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만약 시행된다면 1942년부터 유지되어 온 캐나다 미국 세금 조약을 무효화하며 캐나다 기업과 미국 증권을 보유한 개인의 세율을 증가시킬 것입니다. 890조에 따라 캐나다 기업은 원천징수 세율이 50%까지 상승할 수 있으며 미국 증권을 소유한 개인도 비슷한 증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로 인해 향후 7년 동안 캐나다 투자자들에게 810억 달러 이상의 추가 세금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은퇴 저축, 교육자금, 장기적인 재정 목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추정합니다. 이 법안은 캐나다 미국 세금 관계를 단절시켜 캐나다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캐나다가 디지털 서비스 세금을 철회하여 추가적인 제재를 피하고 무역 안정성을 유지해야 할 수도 있다고 제안하지만 이는 여전히 논란이 많은 문제입니다. 세금 전문가들은 이러한 조치가 국경 간 계획을 방해하고 기업과 개인 모두에게 불확실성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상원과 대통령의 승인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캐나다인들은 발전 상황을 주시하고 공정한 무역 협상을 위해 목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약하자면 트럼프의 새로운 세금 법안은 캐나다 기업과 투자자들에게 막대한 도전 과제를 제시하며 수십억 달러의 비용과 캐나다 미국 관계의 긴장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보를 계속 확인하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이 변화하는 이야기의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